오늘도 분철깡 해봅시다. 럭도 도착했네요. 오늘 럭도가 도착했습니다. 이번에 형광색 뭘까요? 빨간색이다! 우와! 빨간색 갖고 싶었는데 잘 됐어요. 앨범 구성품으로 처음으로 정한이가 왔어요. 아, 이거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? 이거 너무 예쁘죠? 이거 약간 북조선 사람들 같아. 그쵸? 둘 다 우체국 택배인데 이거는 준등기고 아까 그거는 흑보여서 따로 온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잠을 한 3일째 제대로 못 자고 있어서 제정신이 아니네요. 정한이 교환한 거 나왔네요. 이미 사실 이 승철이 있는데 지갑에 넣고 다니려고 하나 더 구했어요. 근데 이렇게 하면 지갑에 넣고 다니기도 너무 많아지긴 하는데 그래도 승철이는 다다익선이니까 최애는 원래 다다익선이에요. 응? 저한테 타돌포카가 왔는데요? 놀랍군. 뭔가 덤을 챙겨주신 것 같은데 그쵸? 이게 뭘까요? 잘못 보내신 것 같아요. 아, 승철이 왔다.